자, 가봅시다. 정카림이고요. 난입 무라마나 헤카림 할 겁니다. 이번 판은 딱 정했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냥 난입 무라마나 헤카림이 조합이 완전 완전 물몸이잖아요 다. 이럴 때는 무라마나 헤카림으로 상대를 조져주면 상대가 아주 기분이 좋아하거든요. 가보도록 합시다. 일단 지금 원딜이면 leash가 별로 좋진 않거든요. 근데 제가 전판에는 leash를 또 못 받았었잖아요. 그거 생각하면 굉장히 해자입니다. 제드 정글이 제가 알기로는 카정을 그렇게 들어오는 챔프는 아닐 거예요. 제드도 웬만하면 3렙 갱 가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뭐 버두버 하거나 아니면 아래 캠프 다 돌고 뭐 미드 갱 갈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어쨌든 걱정할 게 없다 이거죠. 헤카림 입장에서는 매우 안전한 정글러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기까지 끌고 와서 Q로 딱 먹어주고요. 원래 이거 안 해도 돼요. 이거 하면 좋은 건 그냥 정글 조금 더 빨라지는 거? 뭐 한 5초 10초 정도? 어어? 안 죽었으면 됐죠. 위험하다 블라디님. 강타 그냥 쓸게요. 가자! 밀고요. 난이 켜졌어요. 잡았어요. 뺐고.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드 플래시 받았죠. 이거 다 가도 안 될 텐데. 아, 저마텔이구나. 빠생!
적을
그렇지! 어, 미안해. 내가 널 못 믿었어. 내가 맞을게. 몸 다 바칠게! 죽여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블라디야! 블라디가 아무것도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나이스 카타리나! 아!
적 더블 킬.
블라디야! 그렇지, 너가 먹으면 돼! 죽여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런 씨부랄 블라디! 그럴 수 있죠. 원래 블라디가 좀 저런 챔프예요. 이 뭐 블라디가 못했다 잘했다를 떠나서 처음에 딜교 실수해서 플래시 빠진 게 엄청 크네. 그것만 있었어도 이거 손해 안 봤는데. 많은 손해 아니니까 그러니 하고 넘어갑시다. 살짝 손해 봤어요. 살짝. 미드 라인 아주 좋고. 카타리나 2kill 먹었죠. 아니 근데 카타리나가 점화 탈진은 진짜 뭐예요? <laughs> 어지럽네. 상상도 못했는데. 이거 먹고 갈게요. 짜자잔. 헤카림이 왔습니다. 근데 제드가 있네요. 이러면 안 되죠. 제드도 카정하고 있었네. 제드가 지금 톱날단검이에요. 나는 신발이고 이거 싸움 무조건 집니다. 못 이겨요. 이길라 그러는 거 양심 없는 거예요, 이템으로. 하지만 여기서 우리 팀 라카니가 딱 뛰어 들어온다면? 이야! 땅보 배사로 왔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여기 빨간만 있어. <laughs> Bottom 뺄 것 같은데 상대? 아하, 이러면 또 가줘야 되는데. 가자. 방금 낀 거 아닙니다. 문 닫은 거예요.
뛰어봐. 그렇지. 어시스트 하나 챙겼고. 이것까지 다이브는 좀 에바죠. 근데 나 캠핑 좀 하면 안 될까 얘들아? 나 CS가 너무 없는걸? 오, 잡았어.
적을 처치.
오, 씨발 라칸이 먹었어. <laughs> 맙소사. 라칸 몇 킬이야? 라칸 2kill 2어심. 아, 그만 싸워 이 미친 전투광들아. 지금 7분인데 11kill 나왔어요. 진짜 싸우는 거 겁나들 좋아하시네. 쟤들도 블루 먹으러 갈 텐데. 아하, 진짜
학살 중입니다.
완전 전투 민족들이네. 일단 뱉었어. 살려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살았어. 죽지 않음. 이득 아니냐 이러면? 전령도 뺏었고 이득이에요 무조건. 상대 못 따라와. 신발 없잖아. 선빛인가? 존나게 걸어다니시네. <laughs> 쟤도 억울하겠네. top 가주면 돼요 이러면. 나왔어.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오, bottom double kill nice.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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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구요. 뒤로 밀어. 그렇지. 얜 죽었어요. 넌 절대 살 수 없을 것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다가 전령 풀어주고 갈게요. 바로 집. 이대로 용 가서 먹으면 돼요. 근데 상대 용 뛰었을 수도 있거든. 그래도 괜찮아. 이득 많이 봤으니까. 어? 공포. 그렇지! 깔끔했다. <laughs> 아이고 제드님, 암살자가 암살을 못하면 그게 암살자인가요? 암살 조무사지? 좋구요. 가자 가자. 나왔어. 헤카림이 왔습니다. 이야, 빵. <laughs> 템템밖에 없지만 터트려서 죽여버리기. 보고도 못 피하죠 이건. 이걸 어떻게 보고 피해. 이건 그냥 헤카림이 미친놈인 건데. 쉽게 죽지 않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처형을 시작한다. 쟤도 어디 갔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제드님, 아이고 제드님, 저런. 내가 잘했다고 하자. 이거는 제드의 인권을 위해서 그냥 내가 잘했다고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제드 이거 쪽팔려서 게임 어떻게 해. 미드로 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카타리나.
더블 킬.
이야, 붉은 머리 여자 진짜 미쳤다. 쟤는 어떻게 너프를 먹어도 18년에 가서 저렇게 세냐 진짜로. 챔피언 잘못 만들었어 카타리나. 어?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카타리나님? 이걸 튀어? 진짜로? 야, 미친놈아! 너 진짜 양심 없지?
학살 중입니다.
아니, 챔프 맞아? 챔프 아닌 것 같은데?
전장의 화신 되었습니다.
제압키를 여기서 준다면 3대1이거든요. 그래도 이건 안 되지. 저게 된다고?
Triple kill
아, 그렇지. 안 되지, 안 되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님들 이거 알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헤카림 이거 같이 먹어야 된다? 여기까지 나와서 먹어야 돼?
Double kill.
이거 모르는 사람 많죠?
나이
내 맨날 이거 그냥 안 하는데 뭐야, 라칸이 다 잡았어. 아, 뭐임, 게임 벌써 끝났잖아. 라칸 아이템 봐라. 걔 극혐이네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구가 자아를 갖기 시작했어요. 어떡함? <laughs> 아, 저게 그 히오스 하시는 분들은 알 텐데 저런 걸 우리는 진정한 도구라 그러거든요. 지원가라 그러죠. 거기서는 적군이 우리 편을 죽일 수 있기 전에 그 위협의 원인을 아예 배제시켜버리는 그게 진정한 지원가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빠생. 못 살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가 없고요. 궁극기로 씹어주고요. 쟤도 잡았죠? 꺼지고.
Double kill.
더블 킬. 유후! 내꺼.
Kill.
트리플 킬. 서렌 쳐! 이 게임은 헤카림이 집도를 할 수는 없겠지만 이미 끝난 게임이야. 너의 <laughs> 미래는 없다. 포기해. 정글 차이 넘사벽임. 이게 전라인 다 차이가 나면 원래 이래요.
파괴했습니다.
내가 잘한 것도 맞는데 우리 편이 계속 전투 유도를 했잖아. 난 싸우고 싶잖아. 근데 그래서 이긴 것도 있지. 하지만 물론 그렇다고 제가 못했다는 말은 아니야. 난 잘하긴 잘했어. 이거 그리고 상대 지금 썰에 안 나왔거든요. 20분까지 게임 갑니다. 무라마나 완성하겠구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저까지 들어가서 그냥 킬을 따서 죽여버리면은
제압되었습니다.
이걸 뇌절한다고?
제압되었습니다.
진짜로 이거를? 하지만 이걸 진이? 하지만 여기서 헤카림이 뒤통수를 딱 쳐서 애니를 죽여버린다면 어떨까?
Triple kill.
진 트리플 킬? 진 quadra kill! 척? 척?
전선
피부 양보하세요. 아! 세레모니.
더블
피읍.
마무리.
보기에 먹어 진아. 세라핀이 왕관 갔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기도 도구가 자아를 가졌어. 양쪽 팀의 도구들이 서로 자아를 갖고 지금 게임을 하고 있어요. 말세야 말세. 카타리나가 블루를 먹는다고? <laughs> 아니! 세상에 어떻게 돌아가냐고! 아니! 미드가 블루를 먹는 건 뭐 그럴 수 있자고 넘어가려는데 미드가 서포트한테 블루를 양보해? 서포트는 당당하게 블루 내놔 이러고 있고? 뭐지? 내가 지금 롤이 아니라 다른 게임을 하고 있나? 어떻게 된 거? 어? 라칸 죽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칸? 라칸 끔살? 카타리나도 끔살? 그럴 리가 없지.
카타가 끔살 당하려면은 상대편 데미지가 지금보다 훨씬 세야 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하지만 여기 헤카림이 뒤통수를 딱 치러 들어왔다면? 꽝! 이게 바로 무라마나 헤카림! 무라마나! Q! 그렇지. 혹시 여기 있니 세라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드다. 제드 엉덩이를 때려버렸! 원쿨이구연. 너무 잘 컸어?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디 갔냐? 없어져 버렸네. 저런 도구만 살아남았네. 아니, 누구보다 먼저 죽어야 되는 도구가 살아남아서 마지막까지 버티고 있다? 뭔가 잘못됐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칸 이제 재미없대요. 재미 볼 만큼 다 봐놓고 이제 와서 아 노잼. 뭐 토끼공주냐고. 이 로아 아니야, 이거 롤이야 얘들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진정해. 망갑이 이렇게 잘 큰 상황이나 상대편이 빡딜이 없을 때는 이동형 아이템으로 최고거든요. 유차 먼저 키고요. 화공탱 먼저 키고요. 2키고 뜁니다. 그리고 가서 제드한테 박아주고요. 궁극기 바로 써주고요. 평 Q 무빙으로 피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Q평 Q평 Q평. 자, 스테락 터졌고요.
적을
하지만 괜찮아요. 여기 세라핀은 제 밥입니다. 절대 못 도망가요. 평 Q 잡아주고 애니가 어디 있을 텐데?
전설의
애니가 아니라 카이사구나. 뭐야 어디 있어? 왜 썰을 안 쳐? 너네 20분이야 지금! 이 게임 끝났다고 썰은 쳐! 와 근데 게임 진짜 치열하다. 지금 21분인데 60kill 나왔어. 60kill. Top 밀어봐. 아니 집에 가지 말고 너네도 즐기냐? 아니 이 양반들도 즐기고 있네 이거. 야호! 야삐. 와 라칸 미친! 야 공격형 라칸 뭔데 도대체.
적을 제압
밀었어. 못 잡나?
더블
다이브해! 다이브 쳐 다이브! 뛰어들어 얘들아! <laughs> 뭐 하는 거야. 제드라서 근데 뛰어들기도 좀 애매하긴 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재롱 부리고 있네요. 얘들아 이제 너무 잔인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끝내주자. 얘들아 이거 너무 잔인한 거 아니니? 얘들아? 새끼들 이거 즐길 거 없다더니 아주 게임을 그냥 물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다 하고 있네 그냥. 야, KD! 걸어다니는 KD 플러스 1이야! 내 거다 이 자식. 아, 뭐 저렇게 세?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라칸 데미지 뭐임?
소환사 한 명이.
아무튼 이겼고요. 뭐 팀 전체적으로 다 잘했지만 그래도 제가 잘했기 때문에 이 정도로 괜찮지 않았나. 카타리나 줄게요. 카타 오더가 진짜 신의 오더였다. 네, 부계정 플레사 도착했고요. 딜량 깔끔하게 2등으로 마무리합니다. 끝.